네, 안녕하세요. 저는 설치 작업을 하는 김영진입니다. 저는 전시장에 작품을 설치할 때 작품과 공간 그리고 관객을 고려하면서 배치하는데요. 항상 뭔가 좀 더 나은 배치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상적인 배치, 완벽한 배치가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생겼었는데요. 그 2023년에 제가 맨 처음 그 이상적 배치를 찾는 탐구로 작업실을 연습실 삼아서 이상적 그 사물 배치를 연습했었는데요. 작업실 안에 놓여져 있는 사물들인 침대라든지 간이 침대라든지 테이블, 의자, 박스 같은 것을 지정한 공간에다가 매일 다른 방식으로 배치하면서 좀 더 나은 배치를 모색했었습니다. 올해에는 일상적인 공간에서 종교적 공간으로 사물 배치하는 공간을 확장해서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종교적 공간에서의 사물 배치인 제단에 주목했습니다. 제단에 놓여져 있는 사물 배치들은 항상 굉장히 상징적이고 규칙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되게 완벽하고 어떤 신성함을 구현하려고 하는 어떤 노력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에 주목해서 제단 위에 사물 배치를 수집하고 참조해서 드로잉으로 기록했습니다. 이번 전시 배치를 위한 배치는 그동안 제가 전시장에서 작품을 배치하며 가졌던 고민에서 출발한 작업입니다. 저는 전시장의 작품들이 이상적으로 배치되기를 희망하는데요. 그 이상적인 배치를 찾는 그 과정에서 이상적인 배치라는 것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작업 탐구 과정을 조금 거리를 두고 다시 한번 바라보고자 했는데요. 이번 전시 배치를 위한 배치는 그 불가능을 향한 저의 탐구와 시도 자체를 중심에 둔 전시입니다. 전시장 벽면에 그려진 드로잉들은 제가 그동안 기록했던 드로잉들 중 일부를 무작위로 선정해서 일정한 간격을 두고 나열하듯 드로잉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장의 드로잉을 선택해서 조형물로 제작해 그동안의 추상적 탐구가 물리적 공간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는지 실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디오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 박준범입니다. 비디오 작업에서는 주로 퍼포먼스나 만들어진 그런 작동 장치들, 기계들 혹은 역학적인 어떤 장치들을 마련해 놓고 이제 그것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작동하는지, 좀 신기한 지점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카메라로 쭉 지켜보는 그런 작업들을 해왔습니다. 근데 이번 작품은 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인데요. 아이디어의 출발은 꿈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어떤 한 사람이 꾼 꿈을 그대로 이렇게 재현하는 거라기보다는 그 꿈의 작동 원리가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미지의 선택 과정이라든지 뇌 속에서 혹은 우리가 꿈을 꾸는 서술자의 입장에서 그 꿈을 어떻게 편집하고 또 진행시켜 나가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고, 계속 새 작업이긴 하지만 굉장히 오래전부터 그 궁금증을 가져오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에 있어서는 상당히 랜덤한 디스플레이. 물론 그 설치 방법은 전형적이긴 하지만 그 이미지의 선택이라든가 나열은 되게 랜덤하죠. 왜냐하면은 꿈도 그렇고요. 우리가 상상하고 그리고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랜덤하게 들어온 그 우리가 받아들인 그런 이미지들이 다시 어떤 상상, 꿈 이런 곳에서 다시 재조합될 때의 그 시퀀스도 비슷하다라고 닮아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시도하고 있는 중이고요. 제가 이전 작업은 정말 길어봤자 한 10분 이내 정도에서 짧은 거는 1분 이내의 작업들도 많이 했거든요. 어떻게 경험할 것인지가 이 비디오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번 작업은 40분짜리도 있고 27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상당히 긴 부분인데 부분으로 웬만큼만 봐도 되게끔 좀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전체 분량을 스트레스로 이렇게 다 보려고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몰입해서 보신다면은 짧게 보셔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회화 작가 박형진입니다. 저는 최근에 제가 오랫동안 살았던 동네 재개발 소식이 들려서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그 동네를 매만져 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 집 옆에 있던 그 호두나무를 중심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옆집 이웃이 이사를 가고 난 뒤에 홀로 남아있는 호두나무의 그 변화를 보면서 되게 사실은 이렇게 인간 사회와 이렇게 반추해보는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 호두나무를 관찰하면서는 굉장히 그런 것들은 잊혀지고 그냥 그 호두나무와 나와의 어떤 뭔가 이야기가 생기는 것처럼 재밌는 그런 기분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호두나무 아래서의 1년을 기록하고 그림으로 남기는 작업을 최근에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공간에서 전시되고 있는 건 8월과 9월 사이의 호두나무예요. 제가 본 호두나무는 이제 관리해주는 사람이 없어서인지 아니면 그들이 항상 그래왔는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여름이 되면 벌레들이 잎을 완전히 갉아먹고 9월이 되면 또 그 찬바람에 벌레들이 사라지고 이제 봄처럼 새싹이 돋기 시작하거든요. 이파리가 썩었다가 뭐 이렇게 먹었다가 뭐가 생겨나고 다시 생겨나는 그 시점을 그린 작업이어서 그걸 좀 중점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언젠가 이제 우리 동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다면 우리 개울, 우리 마을에 흐르는 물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마을에 뭔가 이렇게 시작부터 항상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황금빛으로 빛내주던 그 물에 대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당장 사실 무엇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 작업이라서 그러면 물의 표면들을 그려보고 이해하는 시간을 좀 갖고 싶어서 이번 전시를 통해서 또 물을 그린 작업도 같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그 바둑판 같은 그리드를 사용하기 시작한 건 예전에 땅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제 그 그리드 자체가 숫자로 환산하고 어떤 넓이로 환산하고 그런 쓰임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제 작업으로 들어왔다가 이제 최근에는 시간의 단위로 바꿔서 이제 시간을 이야기할 수 있는 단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두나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서 위로 시간이 이렇게 흐르고 있거든요. 제 그림 속 안에서의 시간은. 그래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또 이렇게 봐주셔도 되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도 되고 네, 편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관계지향적 작업을 사진, 퍼포먼스, archiving 등으로 하고 있는 신수아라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제가 자연스러운 생애 주기에 따라서 태어나고 자란 마을을 떠나게 되면서 이웃분들과 일종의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 하게 된 작업입니다. 비누는 8개월 동안 500개의 초인종을 누르고 500분의 이웃을 만났던 작업인데요. 사실 500분의 얼굴을 모두 다 뵙지는 못했어요. 이웃이 원래 쓰던 비누, 그리고 어쩌면 향기가 가장 먼저 배게 되는 수건을 쓰고 향이 같아진 이웃이라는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는 작업이고요. 근데 사실 이 작업은 샤워를 하는 작업이기도 하지만 예술가라고 자기를 명명하고 있는 이 여자애를 거절하는가에 대한 작업이기도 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이유들이 벽면에 걸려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거절들이 저를 관계지향적인 작업을 하는 예술가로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고요. 두 번째 작업은 이 비누라는 작업을 통해서 촬영된 퍼포먼스 기록 사진이죠. 어떻게 보면. 그 사진들을 보고 이 마을에서 20년 정도 사신 분, 그리고 그 20년 된 분을 만나기 위해서 일주일에 몇 번씩 마을을 찾는 분, 이렇게 두 분께 이 사진을 보고 일어났을 법한 이야기를 한번 창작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여러 가지 세대를 암시할 수 있는 그런 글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업은 논쟁적 깻잎인데요. 그 논쟁은 연인 간의 다른 이성에 대해서 친밀한 행위가 허용이 되냐 안 되냐에 대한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걸 결국 이야기하고 있는 논쟁인데, 그게 꼭 연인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았어요. 이웃 간의 이야기에도 포함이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지나가는 분들한테 깻잎을 떼줄 수 있냐라고 여쭤봤고, 깻잎을 떼주신 분도 있고 안 떼주신 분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나중에 길을 가다가 안녕 했을 때 인사를 받아줄 사람과 아닌 사람의 어떤 비율이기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행위들이 그 교차로 안에서 벌어지는 것 같아요. 나중에 다른 생애 주기에 의해서 그 마을을 다시 방문했을 땐 또 다른 논쟁거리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모든 작업 자체가 공동체와 마을에 관한 이야기다 보니까 이 이야기를 공동체가 지원을 했다는 사실 자체도 굉장히 로맨틱했고 이 사람들에게 참여를 요청하는 과정에서도 공동체가 공동체를 다루는 작업을 지원했다는 사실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지원 작가입니다. 저는 드로잉 기반으로 하여 이미지와 언어의 관계에 관심을 갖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업을 시작하면서 다양한 매체에 관심을 갖고 있고 시도하는데 근간에는 주로 공간에 그림을 그리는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험한 공간을 좀 예를 들어보자면 시간의 층이 쌓인 공간, 예를 들어 나무 선반으로 둘러싸여 있거나 60년대 지어지고 현재까지 부분적으로 건물의 내부가 바뀌어서 다양한 건축적 요소들이 엿보이는 그런 시간의 층이 보이는 공간 등이 있었고, 그러한 공간이 지닌 물리적 특성의 요소를 염두하고 공간에 스며들어서 작업을 하고 그런 작업들을 좀 근간에 진행을 많이 했습니다. 전시 공간은 보통 하얀 벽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화이트 큐브라고 부르잖아요. 화이트 큐브에서는 이미지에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미지 사이에 대해서 더 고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흥미롭습니다. 이번 전시 공간은 화이트 큐브에서 이루어지고요. 이 작업은 4개의 벽면에 이루어져 있고 한 벽면은 떨어져 있지만 한 작업입니다. 작업은 지난 작업의 연장선에 있으면서 계속해서 앞으로도 집중하려고 하는 부분인데, 하늘과 땅의 생성, 기원에 관한 관심을 갖고 있고 제게 추상적 공간 개념으로도 여겨지는데 그런 공간에 대한 생각이 만들어내는 이미지를 몸을 통해서, 즉 그리는 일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합니다. 제작 과정에 있어서는 이미지들은 대부분 현장에서 그러한 크기라든지 자리가 결정됩니다. 물론 준비가 되어 왔지만 그것들이 공간에 놓아질 때, 그려질 때 서로가 그 이미지 간의 연결과 그런 조율을 염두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월 페인팅 작업은 한시적인 일시성, 기록만이 남겨지고 작품이 전시 기간이 끝나면 사라지기 때문에 그러한 일시성에 저는 관심을 갖고 있고요. 작품 공간 안에 들어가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적 감각이 관객들에게 확장되기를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내훈입니다. 저는 개인이 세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방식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대상이더라도 개인의 경험과 관점에 따라 서로 다르게 보이며 이러한 다양한 인식이 충돌했을 때 발생하는 새로운 시각들을 탐구합니다. 작품은 사진, 영상, 설치 등 다양한 매체를 활용하여 이미지를 물리적으로 왜곡하고 변형합니다. 이를 통해 인식의 주관성과 왜곡 가능성을 시각화하고자 합니다. 주로 일상의 사물이나 이미지를 소재로 삼고 이를 낯선 방식으로 재구성하여 새로운 맥락을 제시합니다. 전시 제목 감각의 지평, 경험과 인식의 재구성은 지평선이라는 개념에서 출발했습니다. 지평선은 하늘과 땅을 구분짓는 경계이자 보는 사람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 상대적인 선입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작업은 사람이 직접 감지할 수 없는 것을 시각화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예를 들어 몸속의 온도라는 보이지 않는 감각을 시각적, 촉각적 경험으로 전환합니다. 또한 위성정보 시스템을 활용한 작업에서는 눈으로 볼 수 없는 인공위성의 존재와 이동 경로를 시각화합니다. 이 과정에서 위성이 전송하는 가상의 데이터와 실제 세계의 영상을 병치하여 우리가 인식하는 현실이 다양한 정보의 복합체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특히 주변 환경이 우리 감각에 미치는 영향에 주목했습니다. 도시에서 살다 보면 수많은 자극에 노출이 되는데 우리의 뇌는 이를 처리하면서 일부는 무시하고 일부는 더 강하게 받아들입니다. 이처럼 도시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미묘한 불편함, 바로 그 지점에 주목하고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작품들은 여러 시점에서 관찰할 수 있도록 설치되었습니다. 멀리서 전체를 조망한 후 가까이 다가가면서 변화하는 이미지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관계를 조각하는 작가 홍자영입니다. 저는 제가 만든 조각들이 독립적으로 존재하기보다는 이런 늘 새로운 배치를 통해 공간적 맥락을 만들어내고 시선을 통해 그것들 사이에 어떤 유기적인 관계를 만들어내는 일에 흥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작업은 폼페이 저택과 정원, 경주의 석굴암 등 다양한 장소와 시대의 유물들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올해 제가 전시라는 형식의 본질에 대해서 고민하고 깨달은 것이 있는데요. 결국 전시라는 것이 서로 믿음을 나눈 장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나 사원 같은 종교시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작업은 작가의 개인적인 믿음을 실현하고 실험해보는 일종의 성물이고, 그것을 전시하는 곳은 신전이 되는 거죠. 기존에 탐구하던 정원, 신전, 놀이터 사이의 관계를 짚어가면서 이 공간을 일종의 신전처럼 꾸미고 모든 전시는 팝업 신전이라는 저의 믿음을 실현해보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제가 올해 만든 다양한 조각들을 한데 모아놓고 마치 이렇게 상차림을 하듯이 배치를 해보았는데요. 제 작업에는 이렇게 구멍이 나 있거나 속이 비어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빈 공간을 통해서 너머의 풍경이 들어오기도 하고 관객의 시선을 통해 이게 중첩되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면서 조각들 간의 관계가 발생한다는 점이 재밌어서 그런 부분을 신경 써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조각의 내부에서 시작해서 점점 이렇게 확장되는 제가 숨겨놓은 풍경들을 보물찾기 하듯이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